직접 해, 제가 직접 합니다.
아,
제가 직접. 제가 직접 요리를 한다고요.
아.
아셨죠? 제 전직이 뭐예요? 예?
세이프.
요리,
세이프.
욕은 하지 마시고. 제 음식만을 맛, 맛, 맛보기 싫다. 그럼 안 하셔도 돼요. 어. 한 번쯤 궁금하다. 가십시오. 적극 추천드립니다. 선상시 배 위에서 먹는 거는 원래 비싸요. 아시잖아요. 배 위에. 얼마나 환상적이겠어요. 하롱베이 배 위에 거기에서 음식을 드시는데. 예. 자, 예. 밑에 보면 하롱 테마파크 이천십육 년 유월에 개장한 베트남 최대의 테마파크로 왕복 케이블카, 써닐 대관람차, 일본식 정원. 이건 뭐냐면요, 이 하롱, 이 하롱 테마파크는 케이블카를 타시는데 케이블카가 세계 기네스북에 등재된 거예요. 이 층 버스 지구돼 있어.
아.
그래서 수용 인원이 이백오십 명을 동시에 탑승할 수 있어요.
어이구야.
그거 타고 하롱베이 바다 위로 올라가죠. 섬들이 웬만한 거 다 보여요. 그리고 어, 거기 관람차 이거 뺑뺑뺑 도는 거 아시죠? 요것도 세계에서 가장 커요. 여기에서 세계에서 가장 큰 기네스북에 두 번이나 등재된 곳이에요. 그래가지고 거기에 보면 일본식 정원, 일본 애들이 좀 오사카성, 간접적으로 일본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그래서 이 하롱파 테마파크는 코스가 한 시간 반 코스예요. 한 시간 반 코스. 자, 그리고 쭉쭉쭉 내려오세요. 마사지 있죠? 마사지 저희가 받았죠? 만약에 마사지를 원하시는 분은 내일 배 타고 나오면 저희가 시간이 많아요. 호텔에, 호텔에서 샤워 시간 충분히 드, 드릴 거고, 어, 그래서 마사지, 마사지를 이왕, 여기 병나가시는 마사지 꿀이에요, 여러분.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닙니다.
엄마, 우리, 우리 놀 거야?
두 시간에 사십 불이잖아요.
마사지 안 받고?
사십 불. 예?
응.
마사지, 마사지
우리 마사지 안 받고 논, 논대요. 마사지 안 받고 논대.
내일 피, 배, 배 타고 나오면 피곤하단 말이에요, 오후에. 예. 그리고 센레스토랑, 하노이의 최대 뷔페 레스토랑, 백오십, 백오십 가지의 다양한 요리, 뷔페로 맛보는 시간.
어, 어저께 마사지 받았으니까 안 받아도 돼.
센레스토랑은 규모가 천오백 석입니다. 그리고 백 가지가 넘어요. 동남아식, 한중일식 다 들어가 있어요, 여러분. 그러시고 마지막에 하노이 야간 투어, 시티 투어 있잖아요. 이건 뭐냐면은 우리 롯데센터 갑니다. 만약 이거 하시면은 롯데센터 육십팔 층짜리 거기에 꼭대기 올라가면 하노이 야경이 다 돌아요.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지하 일 층에 롯데마트가 있죠. 요즘은 이 야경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롯데마트에다 관심이 있어. 그래서 덤으로 보여줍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사람 손님들이 원하면은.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따져보자고요. 밑에서부터 쭉 내려보면 한번. 야, 하노이 야간 시티 투어, 롯데센터, 롯데마트까지 삼십 불, 텐레스토랑 사십 불, 전진 마사지 두 시간 사십 불, 하롱 테마파크 오십 불, 성산 십 퍼센트 삼십 불, 하루에 삼십 불, 방원숭이섬 오십 불. 다 해봐요. 얼마예요? 다 합쳐보자고 일단.
오늘 마사지 안, 아, 아 오늘 마사지 안.
따져봐야지. 제일 중요한 게 돈인데. 위에서 한 번부터 한 번부터 다 훑어봐요. 그럼 방원숭이섬 오십 불,
계산해봐, 현빈아. 얘기하면.
이백칠십 불 나와요. 다음에 이백칠십 불 나온다고. 요거는 북부의 여행, 그 여러분들이 여행하시면서 어, 다 들어가는 거야. 풀옵션이지. 이백칠십 불이.